안녕하세요. 마음의등불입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서도 걱정을 내려놓고 현재를 살아가는 데에 도움을 주는 말씀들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왜 이토록 걱정에 매달리느냐? 걱정한다고 해서 미래가 바뀌겠느냐? 제자들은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습니다. 스승님, 미래에 닥칠지 모를 불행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잠시 미소를 지으신 후 말씀하셨습니다. 미래를 걱정하느라 현재를 낭비하지 말아라. 아직 오지 않은 날들은 꿈과 같고 오직 지금 이 순간이 너희의 삶이다. 우리는 살면서 얼마나 자주 아직 오지 않은 일들을 걱정하며 시간을 보내고 있을까요? 무언가 잘못될 것 같다는 불안, 혹은 아직 시작되지도 않은 일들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를 사로잡아 지금의 행복을 빼앗아가곤 합니다. 예를 들어 내일 있을 중요한 회의나 발표를 걱정하며 오늘 하루를 제대로 즐기지 못하거나 다가올 큰 시험을 앞두고 마음이 불안해 일상의 소소한 기쁨들을 놓치곤 합니다. 혹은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아직 닥치지도 않은 문제를 상상하며 걱정에 빠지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걱정들은 종종 우리의 마음을 짓누르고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지금도 어떤 일에 대해 걱정하며 잠 못 이루고 계신가요? 아니면 과거에 했던 걱정들이 결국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지나갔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우리의 걱정이 현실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음에도 우리는 왜 그렇게 쉽게 걱정에 휩싸이게 되는 걸까요? 심리학적으로 보면 걱정은 우리 뇌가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해 대비하려는 본능적인 반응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 반응이 지나치게 활성화되면 우리의 정신적 에너지를 소모시키고 심지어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 진정한 가치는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데에 있습니다. 오늘이라는 시간이야말로 우리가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으니 우리가 가진 것은 오직 지금뿐입니다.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을 내려놓고 현재를 온전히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행복을 찾는 첫걸음이 아닐까요? 이를 위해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까요?
첫째, 걱정이 몰려올 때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이 걱정이 정말 필요한가? 혹은 내가 지금 이 걱정에 매달린다고 해서 무언가 바뀔 수 있는가? 라는 질문은 우리의 생각을 차분히 정리하고 걱정을 내려놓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둘째, 현재에 집중하기 위해 명상이나 호흡 운동을 실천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마음챙김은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느끼고 현재를 살아가는 힘을 길러줍니다. 단 몇 분만이라도 눈을 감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해 보세요. 그러면 불안감이 서서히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걱정을 글로 적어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종이에 자신의 걱정을 적는 행위는 머릿속에 혼란스러운 생각들을 정리하고 걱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게 해줍니다. 글로 적어보면 의외로 걱정의 크기가 줄어들고 불안했던 마음이 안정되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적은 내용을 바탕으로 실질적인 대책을 세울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사의 마음을 가지는 연습을 해보세요. 걱정에 사로잡히는 이유 중 하나는 우리가 이미 가진 것들을 놓치고 없는 것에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매일 밤 자기 전에 오늘 하루 동안 감사했던 일들을 떠올려 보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긍정적으로 바꾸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아주 작은 일이라도 괜찮습니다. 따뜻한 햇살, 맛있는 한 끼 식사, 혹은 친구와의 짧은 대화처럼 사소한 순간에도 감사할 수 있다면 우리의 걱정은 한층 줄어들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단순히 철학적인 깨달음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도 실천할 수 있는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걱정에서 벗어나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말씀대로 조금씩 노력하며 매일의 삶에서 현재를 온전히 느끼고 감사하는 연습을 한다면 우리는 더 행복하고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 연습을 시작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부처님과 제자의 연못 이야기는 단순한 일화를 넘어 우리의 삶에 깊은 통찰을 줍니다. 걱정과 불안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겪는 보편적인 감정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마음 속에서 얼마나 깊이 자리 잡고 있는지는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불안을 떨쳐내고자 한 제자의 고민, 한 제자가 부처님께 스승님, 저는 불안을 떨쳐내고 싶습니다. 그러나 걱정이 제 마음을 붙들어 놓고 떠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불안을 놓아줄 수 있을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이 질문은 제자뿐만 아니라 오늘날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스스로에게 자주 던지는 질문일 것입니다. 불안은 우리의 마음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현재를 살아가는데 큰 장애물이 됩니다. 부처님은 제자의 고민을 듣고 그를 가까운 연못으로 데려가셨습니다. 그곳에서 부처님은 물 위에 손가락으로 작은 원을 그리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원을 보아라. 이것이 내 마음속 걱정이다. 이 단순한 행동 속에는 깊은 뜻이 담겨 있었습니다. 걱정은 물 위에 그려진 원처럼 명확하게 보이지만 그것을 억지로 없애려고 할수록 더 많은 파동을 만들어낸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제자가 그렇다면 이 원을 어떻게 없앨 수 있습니까? 라고 묻자 부처님께서는 손을 물 밖으로 빼며 미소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을 휘젓는다면 더 많은 파동이 생길 뿐이다. 하지만 손을 거두고 지금을 받아들이면 모든 걱정은 자연스럽게 사라질 것이다. 이 말 속에는 걱정에서 벗어나는 방법에 대한 부처님의 가르침이 담겨 있습니다. 걱정을 없애려고 애쓰는 행동 자체가 오히려 걱정을 더 크게 만들 수 있습니다. 물 위에 그린 원을 없애기 위해 손으로 물을 휘젓는다면 원이 사라지기는커녕 더 큰 물결이 생겨날 뿐입니다. 우리의 마음도 이와 같습니다. 걱정과 불안을 억누르거나 없애려고 애쓰는 행동은 오히려 마음의 혼란을 가중시킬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우리의 걱정은 스스로 만들어낸 파동과 같아서 집착을 놓는 순간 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걱정에서 벗어나기 어렵게 느끼는 이유는 우리의 마음이 현재보다 미래를 중시하기 때문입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것은 물론 중요하지만 아직 오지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하며 현재를 낭비하는 것은 우리의 삶에 큰 손실을 가져옵니다. 우리는 종종 이 일이 잘못되면 어떡하지? 다음 주에 있을 중요한 발표를 망치면 어떡하지? 같은 생각으로 스스로를 괴롭힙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한다면 이러한 걱정은 자연스럽게 사라질 수 있습니다. 걱정을 없애려 애쓰기보다 걱정 자체를 받아들이고 흘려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대 사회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며 이러한 환경은 불안과 걱정을 더욱 증폭시킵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의 경쟁, 경제적 불확실성, 인간관계의 갈등 등은 우리의 마음을 끊임없이 불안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이러한 현대의 문제 속에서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걱정의 본질을 이해하기. 걱정은 대부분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 일에 대한 두려움에서 비롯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우리가 걱정하는 일의 90% 이상은 실제로 발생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는 걱정이 우리 마음속에서 만들어낸 허상에 불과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현재에 집중하기. 부처님께서 강조하신 것처럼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것이야말로 걱정을 내려놓는 첫걸음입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연습은 우리의 마음을 안정시키고 불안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걱정을 완전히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받아들이고 흘려보내는 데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떠오르는 걱정은 물 위에 그려진 원과 같습니다. 억지로 없애려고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두세요. 걱정을 받아들이는 용기를 갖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자유롭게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지나간다. 걱정 또한 그렇다. 우리는 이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며 걱정이 우리 삶을 잠식하지 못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부처님의 지혜를 실천하며 오늘 하루도 걱정에서 벗어나 현재를 살아가 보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의 마음속 연못이 잔잔한 고요함으로 가득 차길 기원합니다. 삶에서 우리는 선택의 갈림길에 서게 될 때마다 걱정과 두려움을 느낍니다. 미래에 닥칠지 모를 위험을 예측하고 그것을 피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인간의 본능적인 반응이지만 이로 인해 우리는 종종 현재를 잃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두려워하는 일은 아직 오지 않았다. 그것은 너희 마음이 만들어낸 환영일 뿐이다. 우리는 때때로 아직 발생하지 않은 상황을 미리 걱정하며 현재의 삶을 희생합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발표나 시험을 앞두고 실패에 대한 걱정에 빠지면 준비에 집중하기보다는 걱정 속에서 에너지를 소모하게 됩니다. 혹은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가 나빠질까 두려워 현재의 관계에서 행복을 온전히 느끼지 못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걱정과 두려움은 종종 실체 없는 환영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속에서 커다란 비중을 차지하며 우리의 에너지를 고갈시킵니다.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마음을 무겁게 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그것이 정말 여러분의 힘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인가요? 아니면 부처님의 말씀처럼 스스로의 손을 물 밖으로 빼듯 내려놓아야 할 걱정일까요? 우리가 걱정하는 많은 일들은 실제로 우리 통제 밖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처님께서 길을 가시다 만난 한 농부의 이야기는 이와 관련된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농부는 부처님께 다가와 말했습니다. 스승님, 저희 소 한 마리가 사라졌습니다. 찾으러 가야 할지 새로운 소를 사야 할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어찌하면 좋을까요? 이에 부처님께서는 농부에게 물으셨습니다. 그 소가 지금 어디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느냐? 농부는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습니다. 알 수 없습니다. 어디론가 사라졌습니다. 저는 그저 나쁜 일이 일어날까 두렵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소를 찾으려 애쓰는 것보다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걱정은 소를 되돌려 놓지 못한다. 이 일화는 우리가 걱정과 불안으로 인해 스스로를 괴롭히기보다는 지금 이 순간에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걱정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주지 않으며 오히려 우리의 마음을 혼란스럽게 만들 뿐입니다. 현재의 순간에 뿌리를 내리는 연습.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꽃은 어제 어떤 씨앗에서 자랐는지, 내일 어떤 열매를 맺을지 걱정하지 않는다. 그저 오늘의 햇빛을 받고 바람을 느끼며 자신을 피워낼 뿐이다. 우리가 꽃처럼 지금 이 순간에 뿌리를 내릴 수 있다면 걱정과 불안에서 벗어나 더 평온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꽃은 어제의 씨앗에 연연하지 않으며 내일의 열매를 고민하지 않습니다. 그저 현재의 빛과 공기 속에서 자신을 피워내며 삶을 온전히 살아갑니다. 우리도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질 수 있다면 걱정과 두려움은 우리를 더 이상 붙들어 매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현재의 순간에 뿌리를 내릴 수 있을까요? 하루에 단 몇 분이라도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느껴보는 연습을 해보는 것이 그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 챙김 명상. 눈을 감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현재의 감각에 집중해보세요. 숨소리, 심장박동, 주변의 소리 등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하는 모든 것을 느껴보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지금이라는 순간이 우리가 가진 유일한 삶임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자신에게 묻기. 명상을 하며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지금 이 순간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 이 질문은 우리의 시선을 걱정에서 현재로 돌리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과거와 미래에 매달리기보다는 현재의 삶에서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게 합니다. 감사 연습. 걱정은 종종 우리가 이미 가진 것들을 잊고 없는 것에 초점을 맞출 때 생겨납니다. 매일 밤 자기 전에 오늘 하루 동안 감사했던 일들을 떠올려 보세요. 따뜻한 한 잔의 차, 사랑하는 사람과 나눈 대화, 편안한 잠자리 등 사소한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의 마음을 부정적인 걱정에서 긍정적인 감정으로 바꿔줍니다. 현재에 몰입하는 활동, 산책, 그림 그리기, 요리, 정원 가꾸기 등 지금 이 순간에 몰입할 수 있는 활동을 찾아보세요. 이러한 활동은 우리의 마음을 평화롭게 만들고 걱정에서 벗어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걱정과 두려움을 내려놓는 것은 생각보다 훨씬 어렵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지 말라는 말을 들어도 정작 어떻게 걱정을 내려놓아야 할지 알지 못합니다. 걱정은 인간의 본능적인 반응이기 때문에 이를 억누르거나 없애려는 시도 자체가 오히려 더 큰 스트레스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가 이 어려운 과정을 시작할 수 있는 지혜와 방향을 제시해 줍니다. 부처님께서 강조하신 것은 걱정을 완전히 없애는 것이 아니라 걱정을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는 태도를 기르는 것입니다. 걱정이 떠오르는 것을 막을 수는 없지만 그것에 집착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태도를 배울 수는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마음이 걱정으로 인해 흔들리지 않도록 중심을 잡는 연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걱정은 파동과 같다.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 나오는 비유처럼 우리의 걱정은 마치 물 위에 생기는 파동과도 같습니다. 억지로 없애려 하면 할수록 더 커지고 널리 퍼져나갑니다. 물결을 없애기 위해 손으로 물을 휘젓는다면 더 많은 물결이 생겨날 뿐입니다. 그러나 가만히 두면 물결은 점차 잦아들고 연못은 다시 고요해집니다. 우리의 마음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걱정에 대해 지나치게 반응하거나 억누르려 하기보다는 걱정이 일어나도록 두고 그것이 자연스럽게 사라질 시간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와 관련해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은 우리의 삶에 큰 위안을 줍니다. 모든 것은 지나간다. 걱정 또한 그렇다. 이 말은 우리에게 두 가지 교훈을 줍니다. 첫째, 걱정은 영원하지 않으며 결국에는 사라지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둘째, 걱정에 매달리는 것이 결국 얼마나 큰 시간 낭비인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었던 일이 걱정으로 인해 우리의 귀중한 에너지를 소모했음을 되돌아볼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걱정과 두려움을 놓아주는 용기를 가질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평온과 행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늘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것은 지나간다. 걱정 또한 언젠가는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걱정의 무게를 잠시 내려놓고 마음의 평화를 느껴보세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걱정을 흘려보내는 연습을 시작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걱정을 내려놓는 삶은 우리가 더 행복하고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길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 연못이 잔잔한 고요로 가득 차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마음의 등불과 함께 부처님의 지혜로운 말씀을 나누는 시간이 여러분의 마음을 가볍게 하고 걱정을 내려놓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의 등불에 힘을 보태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나눠주시는 것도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평온하고 빛나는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